음, 중간에 찍는데 오늘 온 가족이 마트를 갔다 와서 마트에서 이 소고기가 할인을 하는 게 있어서 엄마랑 이렇게 먹으려고 샀는데 진돌이한테도 이렇게 좀 많이 줘봤어요. 그랬더니 오랜만에 씹으면서 음미를 하면서 먹는 진돌이.
이리 와. 아니, 오빠도 찍고 와.
음.
막 먹고 있어, 이쁘니?
<clears throat>
아, 아빠랑 엄마 엄청 많이 먹지?
요즘 진돌이가 사료를 잘 먹을 때 있고 안 먹을 때 있고 그래서 그래도 입을 안 떼고 계속 먹네. 어떻게 찍어야지 잘 찍는 거예요? 얼굴이 잘 나오게?
그냥, 어, 난 얼굴이 잘 나오게.
근데 내가 이렇게 찍으면 눈썹만 보여.
야, 이렇게 카메라 각도를 가까이 대야지, 오빠.
아, 내가 무슨 카메라맨이니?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치. 이쁘게 나오게끔 해야지.
아빠도 줘.
얘는 이렇게 뭘 해도
다른 애들 막, 음, 이 새끼는 안 그래.
이러는데 얘 그런 게 없어.
맛있는 거 줘도 그래.
음, 착하다.
이것도 음, 잘 먹네.
잘 먹네. 확실히 소고기를 좋아해. 음,
아휴, 아빠가 돈을 많이 벌어야
음.
음, 좋은 것도 많이 사주는데.
<laughs> 다 먹어버려.
아, 누가 좋은 고기 좀 안 보내주나? 아유.
많이 벌어서 사줄 생각을 하세요.
<laughs> 아, 요즘 장사가 안 되잖아.
그래도 아, 이거 소고기만 남기고, 아니, 반만 남기고 다 먹었네. 잘 먹었대.